앙 기모치? 앙, 앙 기모치? 취.
<laughs> 아?
아 진짜 웃음소리가.
아니 공팔팔 아 공팔팔 슈발 좀만 시간 달라는데? 자기 할
뭔 시간을 줘 걔. 왜?
오빠도 가서 악질짓 좀 해봐.
뭐, 뭐 하는데?
가서 빨리 오라고 해봐. 어린 놈 자식이고.
msqt 레이블이 뭐야?
음?
저거 공파가 무슨 레이블 만든다던데?
아이 지랄. 뭐 하는데?
<laughs> 뭐 뭐야 매운맛 중심으로다가 모인 것 같던데?
뭔 레이블인데? 아 이거 지랄.
<laughs> 아니 뭐 잘 하겠지야.
어이 지랄. 저 레이블 때문에 지금 우리를 기다리게 하는 거야?
그렇지. 아니
아, 아니 뭐 매운맛 본 적도 없는 애가 뭘 매운맛을 한다고.
내 말이 씨발 경험해본 적도 없는
그러니까 데이터 부족인데.
그냥 미개봉 상품인 새끼가.
<clears throat>
<clears throat> 쟤도 불쌍해.
뭐가 불쌍해.
그 이제 개봉도 안 했는데 이제 돌싱이잖아.
개봉도 안 했는데 돌싱. 아, 그거 돌싱 맞아?
<laughs> 뭐 비슷하지.
그냥 뭐랄까 찍먹 당한 거 아니야?
<laughs> 아니지. 그 이제 플라토닉적으로는 뭐 이제 맞지 않나?
어. 그런가? 그냥 잠깐의 꿈 아닌가?
어. 그럼 뭐 방송적으로 이제 잠깐 꿈을 꿨지.
그냥? 에휴, 멀쩡하게 생겨가지고.
아니 오빠 해본 적 있어 오빠?
뭐를?
우결.
우결?
어 해본 적 있어?
우결이라고 해야 되나? 나는 근데 항상 알지?
오빠는 여기저기 추덕대고 치근덕대고 이제 주접 떨어도 아무도 안 받아주는 그런 포지션이긴 해.
그니까 근데 내가 그렇게 주접 떨고 추근덕 됐을 때 받아준 사람이 있다면 그게 우결인가?
어... 아니?
그치?
<laughs>
그리고 나는 그런 상태에서도 다른 쪽에다 추근덕대고 그거 우결 아니지.
아니지.
그럼 없어.
없네.
우결이라는 게 뭐 컨텐츠 진짜 우결하자 해가지고 막 이렇게 하는 게 그게 우결이지?
그치 그치. 우결 선언을 해야지 우결이지.
아, 없어 없어. 할 생각도 없어.
그치.
그거 피곤해.
맞아 맞아.
어, 아, 나 우결보단 진결 쪽이야.
아 누구랑만. 오 상남자네.
고?
미친. <laughs> 고 이지랄.
이?
기 이지랄. <laughs> 이러고서 또 다른 사람 만나면은 또 이제 통장 한번 싹 보고선 기? <laughs>
아, 진짜 내가 무슨 뭐 다 장난으로 하는 거지. 내가 진짜 인간 속물이야.
뭐라고? <laughs> 이게 뭐라고? 방금 아 뭔가 이제 어휘가 뭐지? 뭐야?
자, 내가 돈만 보고 사람 판단해.
<laughs> 뭐지? 내 전개랑 다른데? 이게 이렇게 나오는 게 맞아 이거?
돈이 전부인 줄 알아.
자기 정의를 제대로 잘 제대로 잘 내리고 사네. 자기 객관화 철저하네. <laughs> 아니 근데 그렇게 좋아하면서 왜 본인이 벌 생각은 안 하냐고.
자, 봐봐. 진짜 이해가 안 되네? 내가 돈 버는 걸 좋아하는 거야?
어.
돈을 좋아하는 거잖아.
아 씨. <laughs> 어 이거 근데 맞는 말 하네.
어이가 없네?
씨발 뭐라고 할
난 돈을 버는 걸 좋아하는 게 아니라 돈을 좋아하는 거야.
남들이 이야기하는 돈 많은 백수를 진짜 실현하려고 하는 것 같네.
진심인데?
그러니까 이러고 이러고서는 이제 돈 많은 사람 낚아채면 되는 거 아니야?
그치?
야!
아니, 게임하기로 해놓고 이렇게 늦게 오시면 어떡해요.
내 말이 세상이 거꾸로 돌아가네.
아니, 아니 게임을 하기로 했는데 노가리를 까고 한다고 했잖아요, 제가.
예.
우리랑 까라고 했잖아. 우리는 씨발 그러면은 왜 무시당하고 사는데 너한테.
무시당하고 산 정도까지는 아니고요.
무시를 무시를 하진 않았고요.
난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아 씨발 눈물이 증거세요, 개새끼야?
와, 개새끼야.
아니 내가 시청자분들하고 소통을 좀 해야 될 거 아니야, 나도.
아, 우리랑 같이 하면 되지.
무슨 얘기하고 있었는데 그러면?
야, 근데 Ready or Not 하자.
뭐? 아 싫어. 아니 깔려있지도 않아.
금방 깔아.
아니, 레디
아 그냥 Extraction 하자.
익스트랙션 나 깔려있지도 않아.
익스트랙션도 안 깔아놨잖아.
나는 Extraction 깔고 왔어. 그래서 이건 솔직히 나한테 맞춰줘야 되는 게 맞다. 왜냐, 내가 하나만 이야기를 해줄게.
우리 둘은 레오낫이 깔려있어.
근데 나는 나는 깔려면은 핑이 있어.
어, 얘기해봐 그러면. 어.
너무 다운로드가 느리고 방송이 터져. 근데 익스트랙션은
그럼 방송, 방송을 끄고 다운받고 와. 다시 키면 되지.
맞긴 하네.
다들 다시 들어오겠지. 안 들어오면 가짜 시청자지.
아니 혹시 미친놈이시냐고요.
그건 맞긴 하네.
아니 나는 Extraction을 미리 준비해서 왔다니까.
응?
이거 하자며 갑자기 레디오 나와서 왜?
어떻게 생각해?
씨발 아무도 대답을 안 해.
나도, 나도 다운로드 하면 근데, 아, 하긴 근데 레오나 이제 와서 설치하면은 좀 오래 걸릴 수도 있고, 제 인터넷이, 어, 좀 환경이 좀 좋지가 않다고 하니까.
존나 내절이야. 그래, 그리고 솔직히 레오낫은 레오낫 하면은
그럼 오늘 합방은 없었던 걸로 합시다.
너 뭘 알아?
아, Extraction 하자. Extraction 하자. 깔아왔어.
우린 아직 안 깔았어.
그럼 지금 까면 되겠네. 노가리 까면서.
어떡할래?
진짜 어떻게 그렇게 이기적이야? 어? 이, 어떻게 이기적이야? 우리 둘은 레오나만 깔려있고 저거 안 깔려있는데 우리 둘이 깔아야 되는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두 명이 희생해야 되네.
너 민주주의 버려?
음? 아니 아니 아니
<laughs> 바깥으로
너 캐나, 너
아니
가야지.
캐나다인 아니지, 너. 너 솔직히 말해봐.
아니 캐나다 사람, 아니 캐나다, 아니 한국 사람이지.
너 이 새끼 소련 국가 이 절까지 다 외웠지, 솔직히 말해봐.
<laughs> 야, 미친 소리를 하고 있어 미친놈은. 이거는
컷! 컷!
이거 접수.
컷! 아니 맞아. 너 레이블 만든다며.
<clears throat>
레이블 창립 중이지.
이거 무슨 레이블이야?
뭐야?
설명 한번 해봐. 여기서 그 광고 한번 때려봐.
이제 이름은 msqt 레이블이라고. 이제 합방 멤버를 짜거나 컨텐츠 같은 걸 진행을 할 때 현타를 너무 많이 느꼈습니다.
msqt? 네.
공파리파 살면서 멤버 짜는 것도 귀찮고요, 물어보는 것도 귀찮고, 그냥 하고 싶을 때 같이 할 사람을 만들기 위해서 한마디로 이제 노예를 두겠다 이런 거기는 한데 이렇게
왜요?
맞지.
만들게 됐어.
어, 그래요?
아마 네네네.
모집 조건 같은 것도 마- 좀 말해, 말해줘야 되지 않을까요?
모집 조건을 왜 여기서 말하죠? 어차피 설명 다 했는데. 심지어 지금 한 이백오십 명인가 육십 명이 벌써 지원을 해가지고 난리가 아니에요.
네.
와.
아, 그 시청자 참여 그거야?
아니 전부 다 스트리머들이야.
오.
<laughs> 와우.
스트리머들이 이백 분이 지원하셨다고?
그래.
맞다.
너한테?
나한테.
너 굉장하잖아. 나 간부로 넣어주라.
어, 형 간부할래? <laughs> 형 상사하실?
나 간부.
이게 약간 레이블의 회사, 회사 그런 느낌으로다가 이제 공파리파 사장으로 있고 부사장으로 악녀가 있어.
아니면, 음. 부사장 아니요? 안 돼, 안 돼. 부사장 내가 해야 돼.
음?
오빠가 힘으로 이기면 시켜줄걸?
그거면 불가능하고 난 회장으로 주라, 그러면.
아니 내가 씨발 사장인데 어떻게 회장이 형이냐고.
아니, 회장은, 야, 사실 실질적인 일들은 회장은 안 해.
근데 봐봐, 나 일하냐?
아니야.
네가 봤을 때 내가 일을 하냐?
안 하지. 안 하지. 족도 안 하지.
누구보다 회장 자리에 잘 어울리는 사람이야.
그러니까 바지 회장, 근데 이게 형이 진짜 노쇼를 존나 잘하잖아, 그지?
음.
냉정하게. 근데 나는
야, 너 회의할 때마다 회장이 거기에 있는 거 봤냐?
어? 치.
회의할 때마다 노쇼하지? 너 트위치에서 노쇼하면 누구야?
너, 너지.
나지? 누구보다 회장 자리에 잘 어울리는 사람이야.
아니 그 정도면 양아치 아니냐고.
아니 근데 난 딴 거 다 필요 없어. 너네 합방할 때 나 안 껴줘도 되니까 너네 레이블 회장이라는 타이틀만 줘.
아 그냥
나 그 허영심이 좀 채워질 것 같아, 그게 있으면.
싫어!
아, 음.
하려면은 가끔씩 합방 나와줘야 돼. 어떤?
그건 지금도 하는 일이잖아. 어, 나쁘지 않아.
지금, 아니
아니 근데 이제
오빠 해명.
지금도 야 부르면 부르면은 그냥 하잖아. 내가 뭐 뺀지 놓은 거 있냐?
아 노쇼하잖아 미친놈이 그냥.
아니 야, 너 노쇼한 거야. 실질적으로 노쇼한 거 얘기해봐.
네 번!
네 번?
네 번! 일단 첫 번째 옛날에 이제 룰레이랑 뭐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했던 거 빤스런.
그거 내가 다 말했었죠? 그거 룬레이가 나한테 말을 안 했죠?
아니 말을 했는데 날짜가 그때 없었던 건가?
아니 룬레이가 나한테 합방하자 그래서 어 그래 그러면 시간 되면 불러라 이랬는데 그 새끼가 노쇼했잖아.
그래. 그랬나? 내 기억에 왜 내가
아니 이거 어떻게
그래.
노쇼를 했지?
까, 까는 거냐고 씨부랄.
그리고 하, 저번에 합방에서도 어, 아, 기억이 안 나네. 아 씨발 아무튼 하, 노쇼 존나 많이 하고 그때 술 취해가지고 씨발 어? 다음 주 화요일에 한번 보자 그래가지고 내가 사람 다 불러가지고 다음 주 화요일에 똘복이랑 만나야지 했는데 씨발 나 그때 진짜 리얼 기억이 안 남 해가지고 그때 안 왔잖아.
알았는데 이거 어떻게 까냐고 씨발. 이거 어떻게 까냐고 씨발. 이거 안
노쇼했잖아.
근데 나 그때 진짜 기억이 안 나서 교차 검증했어.
깔리잖아.
내가 진짜 그렇게 말했었냐?
아니 어 말했다니까.
이러면서.
그때 나 씨발 택시 타면서 보내면서도 야 그럼 다음 주 화요일에 보자 연락할게 이랬잖아.
아 씨발 지들끼리만 아는 얘기야. 어디서 까냐고.
그러니까 나 그때 그때 이미 블랙아웃이 시작된 시점이었어.
내 마이크 꺼져 있냐 개씨발.
아 미친놈이네 진짜.
<laughs> 열, 내 마이크 꺼져 있냐 씨발.
아니 뭐 너는 왜, 넌 또 왜?
아니 왜 니네만 하는 얘기 하냐고.
아 진짜 지금 명예회장이랑 사장에서 지금 이야기 나누고 있는데 어디서 끼어들어 씨발 일반인이.
아 왜 니네만 하는 얘기해. 나도 같이 하는 얘기해.